오늘 메뉴 소고기 볶음이에요. 소고기 600g과 채소 중국식 볶음 레시피로 준비해요. 고기 양념 진간장 1.5t, 맛술 2t, 설탕 대체 라칸토 1작은 티, 다진 마늘 1t, 후추 약간, 베이킹소다 반 작은 티, 옥수수 전분 1.5t, 달걀 흰자 1개, 식용유 1t 밑간하고 냉장고서 30분 이상 휴지해요. 채소 양파 소 3개, 표고버섯 5개, 대파 2대, 굵게 채 썰어요. 볶음 양념은 굴소스 1t, 간장 1t, 알룰로스 반 티, 참기름 1t, 후추 약간, 물 3t 넣고 섞어요. 팬에 양념고기 400g 넣고 70% 익혀줘요. 토치 이용해서 고기 잡내 잡고 불향 내줘요. 준비한 채소 3분의 2 넣어 볶아주고 중간에 고기 넣고 볶음 양념 4t 넣고 센 불서 빠르게 볶아줘요. 깨소금 추가, 참기름 살짝 뿌리고 완성. 밥에 쓱쓱 비벼 먹는 중국식 소불고기 완성했어요. 한국식 불고기와 다르게 고기는 더 부드럽고 촉촉하네요. 굴소스 풍미와 파향이 입맛 돋우는 듯해요.